캐나다 이민성 아이알씨씨는 온라인 애플리케이션 상태를 추적할 수 있는 tracker를 네 개의 새로운 카테고리로 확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러한 상태 추적기를 통해 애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고 파일 이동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작업에 대한 업데이트 정보를 계속 얻을 수 있습니다. 신규 tracker는 에프에스더블유피, 씨이씨 및 에프에스티피 포함된 Express Entry 후보자를 위한 것입니다. 또한 PNP 후보자들에게도 적용됩니다. Express Entry와 Provincial Nominee 프로그램은 캐나다로 새롭게 이민을 오는 사람들에게 많이 선택을 받고 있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경제 이민 경로입니다. 캐나다는 올해 두 pathway를 통해 거의 십구만 명의 이민자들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수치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삼만 명 이상의 이민자로 증가할 예정입니다. 아이알씨씨의 최신 데이터인 일월 삼십일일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사만 칠천팔백육십팔 명의 Express Entry 프로그램 신청자가 대기 중이며 육만 육천이백십사 명의 PNP 신청자가 대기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상태 추적기는 이용자가 다른 채널을 통해 아이알씨씨에 연락한 경우보다 더 효율적으로 정보에 직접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투명성을 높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. 이러한 신규 온라인 tracker는 대기 시간을 단축하고 액세스 정보를 개선하기 위한 아이알씨씨의 또 다른 노력 중 하나입니다. 이민성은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부처의 노력의 일환이며 향후 몇 달 이내에 보다 많은 종류의 애플리케이션 또한 tracker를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아이알씨씨의 디지털화 전략의 일환으로 지원자들이 자신의 정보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. 정확히 일 년 전 아이알씨씨는 가족 단위 영주권 신청자, 스폰서 및 대리인들이 온라인으로 신청 상태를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상태 추적기를 만들었습니다. 아이알씨씨는 이미 시민권 디지털 신청 프로세스의 상당 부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만 십팔 세 이상의 영주권자는 부부 또는 성인 가족으로 신청하는 경우를 포함하여 온라인으로 시민권 신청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는 여전히 서류로 신청해야 하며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둔 가족은 자녀와 함께 종이 서류로 신청해야 합니다.